네, 안녕하세요. 안종필입니다.
이남영입니다.
아, 저희가 채널명을 바꾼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이남형할머니라고. 원래 70대 어머니가 떠난 먹방여행이었는데 바꾼 이유가 뭐냐면 4년 동안 유튜브 하면서 우리한테 70대 어머니가 떠난 먹방여행이다 이렇게 부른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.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 소통 안 한 지가 좀 오래됐고 저희가 새 컨텐츠도 이제 발표를 하려고 저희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는데 구독자가 지금 85만 4,974명이 지금 찍혀 있는데 저희가 이대로라면 1월이나 2월쯤에 100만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. 이제 나중에 그 골드 버튼이라는 게 나오겠죠. 사람들이 엄마 이름을 불러줬으면 좋겠고, 그러면 어머니가 또 추후에 돌아가시더라도 이제 납골당이나 이런 데 이제 골드 버튼을 갖다 놓으려고. 그래서 사람들이 지나갔을 때, 아, 이 욕쟁이 할머니구나, 이걸 알 수 있게끔 해서 어머니 존함으로 바꾼 거고. 근데 저희가 요즘 먹방을 많이 못했어요. 시간이 없어서. 그래서 먹방을 이제 또 다시 좀 해볼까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, 그 먹방이 뭐냐, 디진다 돈가스나 신길동 매운 짬뽕을 좀 혹시라도 드실 수 있다, 내가 매운 거에 자신 있거나 진짜 많이 먹을 수 있다 하시는 분들, 여기 밑에 메일 주소나 인스타 DM으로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랑 같이 촬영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어머니 옆에 앉고 저 여기 앉고 가운데 앉으시는 거야. 가운데 앉으셔갖고 민망하게 드시면 됩니다.
날씨가 추워졌으니까요.
네.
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.
못하라고.
뭘 어떡하라 그래, 이 씨발한 새끼야.
<laughs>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